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주유아교육진흥원장 김희정입니다. 존경하는 내외귀빈 여러분, 바쁘신 일정 중에도 개원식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의 기대와 관심 속에 오늘 제주유아교육진흥원 회천분원 제주꿈세미 개원식을 하게 되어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주꿈세미가 개원하기까지 교육청 안과 밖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과 수고가 있었습니다. 우선 제일 제주 유아들에게 훌륭한 놀이터를 선물해 주신 김광수 교육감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이상봉 의장님을 비롯한 참석해 주신 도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오승식 교육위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교육위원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동해천과 서해천 마을 대표님을 비롯한 주민 여러분들께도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 공사립 유치원 연합회와 어린이집 연합회, 초등교장협의회 대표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제주 꿈세미가 완성되기까지 애써주신 제주대학교 김태일 교수님, 현군출 건축사회 회장님, 고동현 소장님, 임태희 소장님, 홍시야 작가님, 대한건설협회 제주도의 김기춘 회장님과 강동우 소장님께 감사합니다. 일일이 호명하지 못한 분들께는 죄송하고 감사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개원식장으로 오시면서 이곳 제주 꿈세미가 다른 놀이터들과 차별되는 점을 느끼셨을 겁니다. 제주 꿈세미는 사계절과 날씨를 온전히 즐기는 자연체험 놀이터로 조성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흙, 돌, 모래, 물, 나무, 꽃, 풀이 모두 놀잇감이 될 것입니다. 교실과 책상이 아닌 땅을 밟으며 바람과 가까이 있을 것입니다. 아이들이 정원과 숲에서 즐겁게 뛰어놀며 자연에서 많은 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가고 싶은 놀이터, 행복한 놀이터가 될 수 있도록 전 직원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